안녕하세요. 다노 언니 제시예요. 오늘은 마지막 편인 심리케어, 나 자신을 어떻게 계속 동기부여해주고 지칠 때 다독여줄 수 있나, 이런 거에 대해서 팁을 드리려고 해요. 사실 다이어트 할 때 의지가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세상에 의지가 부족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다만 계기가 없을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저 스스로 동기부여한 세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쇼핑몰에 가서 피팅룸에서 옷을 입어보는 거예요. 내가 되게 예쁘다고 생각한 옷을 이렇게 골라가지고 그걸 한번 입어보세요. 예전보다 이제 살이 빠져서 예뻐지기도 했지만 다이어트를 조금 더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를 좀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더라고요. 두 번째는 다이어트 시작할 때 사진을 잘 찍어두셨다가 현재 모습이랑 비포 애프터처럼 만들어서 이거를 핸드폰에다가 넣고 다니거나 배경화면에 해놓는 거예요. 그 어떤 연예인 비포 애프터 사진보다 훨씬 더 자극이 되고 동기부여가 돼요. 다 놓아버리고 싶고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때 그래도 역시 하길 잘했어. 아주 천천히지만 조금씩은 변하고 있어. 이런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마지막은 다노 언니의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페이스북을 팔로우하는 거예요. 아니면 다노 앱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나처럼 열심히 다이어트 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소통할 수 있고 내가 좀 지칠 때 다른 사람한테 에너지를 받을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다노 앱과 이런 커뮤니티를 열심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방법들은 사전적으로 내가 무너지지 않게 예방을 하는 방법이고, 지금 말씀드릴 거는 사후 대처 관리예요. 아무리 다이어트를 하다가 또 무너질 때가 반드시 있어요. 폭식을 하거나 친구들 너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술을 왕창 먹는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몇 번 안 하다 보니까 계속 운동을 안 하게 되거나, 이럴 때는 저처럼 폭식 후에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똑같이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내가 아침, 점심, 저녁 먹었던 대로 그냥 그렇게 먹고, 막 폭식했다고 아 어떡하지? 굶어야겠어. 오늘 아침 어제 폭식했으니까 먹지 말아야겠어. 이게 아니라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우리 몸은 생각보다 단순하기 때문에 원래 했었던 그 방식대로 계속 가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원래 다이어트 건강식대로 먹었다가 어쩌다 갑자기 폭식을 하더라도 그 다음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똑같이 먹으면 응? 아무 일도 없었나 보다 하면서 많이 저장해 놓는다거나 하지 않아요. 근데 내가 또 막 굶어버리고 그거를 만회하겠다고 막 음식을 갑자기 절식을 하고 이러면 지금 또 몸이 비상상태네 하면서 음식이 많이 들어왔을 때 그걸 최대한 저장해 놓으려고 하거든요. 몸의 항상성을 유지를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또 이런 팁이 있어요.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분위기 맞춰서 많이 먹어야 될 때도 있고, 누가 선물로 음식을 줬는데 그걸 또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고 이러면 얌체 같아 보이고 하잖아요. 이럴 때 예의 바르게 음식을 거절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음식을 받거나 누가 음식을 권하면 아, 너무 감사하다고 최대한 감정적으로 풍부하게 그 감사함에 대해서 표현을 해주세요. 너무 고맙다고. 그러고 건강 핑계를 약간 대는 거죠. 제가 어제 이빨 수술해서 이거는 내일 먹을게요 라거나, 아니면 제가 요즘 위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놔뒀다가 이제 건강해지면 먹을게요 라거나, 제가 실제로 썼던 방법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걸 쟁여놓다가 집에 동생이나 남자친구한테, 그 사람 주는 남자친구 있죠? 그 남자친구한테 <laughs> 주세요. 그렇게 할 때 이거 받은 사람한테는 절대 모르게 해야겠죠. 위기를 유연하게 융통성 있게 잘 넘어가는 다이어터가 돼야지 주변에서도 사랑받을 수 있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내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다노 언니는 치팅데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치팅데이는 가져야 되는 건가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제가 말씀드린 그런 식단 팁에 의하면 우리가 점심 한 끼는 항상 내가 먹고 싶은 걸 먹되 적당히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치팅데이는 따로 두지 않았어요. 우리가 예쁜 몸매를 만들기 위한 정도의 목표로 식단을 관리하는 거면 치팅데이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친구를 만나거나 중요한 모임이나 어떤 기념일이 있을 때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날을 차라리 치팅데이라고 하고 평소에는 치팅데이를 갖지 않는 것, 이게 제 원칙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막 그렇게 굳이 치팅데이를 갖고 하기보다는 그냥 평소에 건강한 입맛으로 내 평생 입맛을 바꿔가다가 인생에 의미 있는 이벤트가 있을 때, 그럴 때 그냥 치팅데이라고 생각하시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심리편까지 해서 다노 언니 제시의 20kg 감량하고 6년 동안 유지한 팁 편이 끝났어요. 앞으로도 제가 가지고 있는 팁이나 알게 된 것들을 여러분들이랑 많이 공유를 하고 싶은데, 궁금한 거 아니면은 상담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한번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